동기부여가 필요하신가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열일곱 살 학생이 알려주는 동기부여 최고의 방법. 어쩌면 동기부여는 동기부여가 필요하지 않은 거일 수도 있다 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목표를 세우시나요? 뭐, 만약에 목표를 세운 일이 굉장히 부질없는 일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실 건가요? 저는 목표를 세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 물론 큰 목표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목표를 항상 확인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목표를 맨날 확인하면은 계속 패배자로 남아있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 목표를 이루기 전까지 또는 계속 패배자로 남아있을 수도 있겠죠. 이제 저희는 시스템을 세워야 합니다. 시스템. 시스템이 목표와 어떤 다른 점이 있냐면, 딜버트를 쓴 스콧 애덤스 아, 이런 말을 했죠. 인생 패자는 목표를 설계하고 승자는 시스템을 만든다. 여기서 승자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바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부를 거머쥐셨습니다. 근데 그런 방송과 책에서 열정을 가지고 하라고 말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손해 보이고 되게 여러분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호의적인 반응으로 여러분들에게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 자신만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뭐냐면 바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능력인데요. 이 시스템이 뭐냐면 바로 시스템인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의 하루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아침에 일어나서 러닝을 뛰고 좋은 식습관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의 목표를 향해서 계속 공부를 하시고 영상을 올리시고 사업을 계속 사업을 확장시키고 이런 사소한 일부터 시작해서 이 사람들은 단 일 분 일 초도 낭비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입니다. 즉 하루하루 이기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열정이 따라옵니다. 즉 순서가 잘못됐다 이 말입니다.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면 시-, 결국 일이 잘 안 풀린다면 열정은 금방 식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을 지키며 이성적으로 판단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발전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그때 따라오는 게 바로 열정입니다. 자, 이번에는 열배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일 인분을 하신다면 어떤 사람은 여러분의 열 배, 즉 십 인분을 한다, 이런 분도 당연히 계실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돼야 한다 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 하는 사고방식에 훌륭한 행동, 훌륭한 사고방식을 적용해서 열 배를 적용시킨다면 여러분들의 목표는 꼭 이루어질 겁니다. 세 번째는 집착의 법칙인데요. 일단 집착의 법칙 책에서 하는 이야기는 여러분들 인스타, 유튜브 하루에 몇 시간 보시나요?
대부분 아마 한 다섯 시간 정도 볼 거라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 일 분도 보지 않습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가끔 콘텐츠를 참고하느라 한 삼십 분은 보는 것 같네요. 솔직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여기에 여러분들이 집착을 하셔서 여기에 시간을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의 일, 여러분이 해야 하는 시험, 여러분이 해야 하는 임무에 대해 초점을 맞춰서 집착을 하신다면 엄청난 잠재력이 일어날 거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랜트 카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사람은 스물여덟 살까지 마약 중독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스물여덟 살에 세일즈를 시작하면서 모든 일에 집착을 하며 모든 일에 광적으로 집착을 하며 모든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즉 집착을 하라 이 말입니다. 어떤 일에 집착을 해서 누군가 여러분한테 그만 좀 집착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걸러 듣고 여러분은 계속 집착하시면 여러분의 일을 훌륭하게 완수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열일곱 살 학생이 이야기하는 동기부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동기부여가 솔직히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동기부여라는 거는 결국에는 동기부여는 결국에는 저는 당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때는 힘이 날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그게 빠지면은 힘이 줄어들고 졸립니다. 그것처럼 동기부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시스템을 세우시고 하루하루 미션을 클리어 갈 때 그 도파민을 느끼십시오. 그리고 인스타랑 유튜브의 도파민을 뺏기지 마시고 그 성취감을 여러분들이 이루실 때 나오는 그 도파민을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이 목표를 이루실 때 나오는 그 도파민을 이용하셔서 앞으로 항상 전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